지금으로부터 20년 전 아시아의 물개 조오련 선수는 어두운 새벽 부산 다대포항을 출발, 험한 파도에 맞서 자신과의 외로운 싸움을 이겨내고 13시간 16분 10초 만에 대한해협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그는 20년 뒤 다시 한번 대한해협 수영횡단에 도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2000년, 20년 만에 54.4km 대한해협 바닷길이 다시 열립니다. 2002년 월드컵 공동 개최와 한일 화합의 새 시대를 열기 위해 뷰티풀 라이프가 함께 지켜나갈 20년간의 약속. 과연 그들은 해낼 수 있을 것인가? 예상대로 시작이 좋다. 출발부터 조류의 흐름을 타고 속도를 내는 조오련. 20년 전 홀로 13시간 넘게 헤쳐나갔던 그 바닷길. 그러나 이제 50이 넘은 나이로 전력 도영은 무리였던 것일까? 출발 후 30분 만에 지친 기색을 보이기 시작하는 조오련.
화이팅! 선생님 화이팅! 자, 조오련 힘드시죠? 자, 저희가 부른 주제곡 들려드릴게요.
네, 제가 두 번째 영자를 뛰는데요. 뒤에 동료들 최대한 부담 안 가게 최대한 많은 시간, 최대한 긴 거리 하겠습니다. 화이팅!
조오련의 뒤를 이을 두 번째 영자, 횡단팀 최고의 스피더, 전국체전 7연패에 빛나는 국내 최고의 초스피더 물개 강기택. 목표 시간 1시간.
강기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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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기택!
예, 강기택 선수 화이팅!
조오련 감독이 마지막 힘을 다하는 동안 지봉규 총감독은 방향 체크에 여념이 없다. 첫 영자인 만큼 조류의 흐름과 물살의 세기에 따라 정확한 물길을 잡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제1영자 조오련 드디어 1시간 도영 성공! 제2영자 강기택과 선수 교체. 조오련의 뒤를 이어 역시 최고 속력으로 바다를 헤쳐나가는 강기택. 횡단팀 최고 스피더답게 물살을 가르는 모습이 날렵하다. 한국 신기록 50회, 세계 최초 대한해협 수영횡단 성공.
너무 깨끗하고 또 조금만 해지면 아마 플랑크톤이 나타나갖고 은하수를 떠다닐 거야 아마. 수온은 조금 차니까 오히려 좋은데 너무 더우면은 미지근한데 조금 저기보다는 여기 한 2도 떨어지는 것 같아.
특수 설계된 안전 그물망의 보호 속에 힘차게 물살을 헤쳐나가는 강기택. 역시 믿음직스런 횡단팀의 대들보답다. 의지할 곳 없는 망망대해 한가운데 맨몸으로 물살을 가르는 늠름한 모습. 이 순간을 위해 40일간의 힘든 훈련을 견뎌냈지만 바로 이제부터가 자신의 한계에 맞서는 혼자만의 외롭고 긴 싸움의 시작인 것이다.
저렇게 크다 보니까 뭐가 있냐면 단위거리 파워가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지금 일찍 강기택 선수를 투입해보는 거는 휴식을 많이 취해가지고 대마도 저쪽 가면 이른 물결이 아니야. 물 막 흐르는 물이 나와요. 그네에 가면 지금 먼저 뛰게끔 해가지고 이게 뭐랄까 피로회복을 빨리 시켜가지고 제가 먼저 뛴 것도 지금 빨리 회복하라 이거야.
결정적일 때 투입시키시려고요.
거기 써먹기 위해서.
아,
지금 들어갑니다. 떨리는데 제가 배당 받은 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제3영자 살아있는 인어공주의 신화 정유진. 목표 1시간.
아 근데 여기는 이상하게 파도가 세네.
마지막까지 한 팔 한 팔 혼신의 힘을 다하며 속도를 늦추지 않는 강기택.
그리고 그물망에서 초조하게 입수를 기다리는 정유진. 과연 그녀는 훈련 때처럼 잘 해낼 수 있을 것인가. 마지막 1분 사력을 다해 접영으로 더욱 피치를 높이는 강기택. 강기택 멋지게 1시간 도영 성공. 그 자세를 이어받아 정유진 파이팅!
김원희 춤 올리지 마!
수고했어. 야야야, 죽을라. 힘이 완전히 빠졌구만. 어? 고생했습니다. 물.
강기택 씨, 지금 어떠셨어요, 수영하시기? 어떠셨어요?
저 수영하면서요.
예.
조오련 선배님을 존경하게 됐어요.
왜요?
이런 걸 해내셨구나.
<laughs>
전 한 부분을 했는데 조오련 선배님께서 20년 전에 다 하셨잖아요.
예. 예.
진짜 존경의 마음이 우러나는 그런.
지금 많이 지치신 것 같아요.
아니에요, 기분 최고예요.
기분 최고예요?
예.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또 하셔야 되니까 화이팅!
예. 화이팅!
강기택 선수!
계속 응원해주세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처음 들어가셨을 때 당황만 하지 않으면 무난히 다 하실 수 있어요.
예인선과 보조를 맞춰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는 것이 안전의 기본. 입수 후 줄곧 파도가 세지기 시작하면서 인어공주 정유진 첫 번째 위기. 갑자기 급해진 파도 때문에 속도 조절이 힘들어지고 있었다.
떨어져 뒤로! 뒤로 떨어져!
하마터면 안전 그물망 너머로 휩쓸릴 뻔한 위험천만한 상황.
괜찮으세요?
지금 저 계획했던 예상대로 잘 진행되고 있어요.
베이비복스 잘 되고
잘 되고 있습니까?
예, 잘 되고 있는데 이제 염려되는 건 여기 벗어지면 조금 큰 바다기 때문에 너울이 좀 커지지 않을까.
있습니까? 예. 예.
지금 바람이 조금 좀 강하게 불어서.
예.
16시 30분 지금 저 남여도 서쪽에 지금 왔습니다. 지금 고수는 우리가 150도로 계속 왔는데 실제 온 거는 180도 정남쪽으로 방향 같습니다.
항로는 제 길로 가고 있는데 지금 파도가 너무 좀 생각보다는 좀 거칠기 때문에 지금 속도가 지금 안 나고 있어요. 그 파도 때문에 지금 저 안전망, 그물망도 지금 조금 부서져 가지고 지금 수리 중에 있는데. 수중 준비, 수중 작업해야 돼. 떨어졌어.
위기 일발. 한 번 거세지기 시작한 파도는 금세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져 결국 안전 그물망 연결 부위가 파손되고 말았다. 부득이 정비 작업을 병행해야 할 긴급 상황. 잔잔했던 바다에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이 감돌기 시작한 것이다. 준비하고 있는 네 번째 영자 정미경. 횡단 2시간 40분째. 파도가 거세지자 선수들도 조금씩 피로를 느끼며 지쳐가고 있었다.
열심히 한 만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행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횡단팀 제2의 인어공주 정미경. 한시라도 빨리 거센 파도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정미경의 빠른 스피드에 희망을 걸어보기로 한 것이다. 인어공주끼리 선수 교체. 제1의 인어공주 정유진 1시간 도영 성공.
고생.
우리의 인어가 지금 드디어 수영을 끝내고.
수영 선수가 올라오니까 멀미한 자가 이렇게 동작 빨리게 일어나.
네. 어땠어요? 어땠어요? 인어공주 어땠어요?
힘들었는데 한 3번 정도 큰 바다를 만나가지고
훌륭했어, 아주.
네.
막 밀리는 거 맞죠? 그리고
아까 그 파도가 무지하게 심한 데였었어.
네, 그 호흡이라 그러나요? 그 양쪽으로 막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는 한쪽으로도 잘 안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파도에 따라서, 높이에 따라서?
아니 그냥 우리 팀 좀 보려고. 원래 이쪽인데요. 저희 팀이 왼쪽에 있었어요. 팀 보려고 왼쪽으로 하고.
우리가 응원하는 모습 다 보였어요?
네.
내가 웬만하면 인어공주라고 칭해주지 않는데 인정하겠습니다. 그래요.
저희 동료들이 좀 환영하고 있으니까 가서 좀 푹 쉴 수 있도록.
네.
뒤로 뒤로 뒤로. 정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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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유진!
아직 안심이 되지 않는 눈치다.
정미경 화이팅! 정미경 화이팅!
서이말하고 여도하고 홍도하고 중간기천쯤 됩니다. 그런데 의외로 저 조류를 잘못 만나가지고 지금 속도를 지금 못 내고 있고 또 그물망 용접 부분이 파도가 너무 거칠다 보니까 그 부분이 수리하느라고 지금 1시간 이상 지체를 하다시피 했거든요. 속도를 낼 수 있어도 그 수중 작업하는 사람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속도가 늦어졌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파도는 여기 조금 지나면 잔답니다. 여기 좀 지나면은.
드디어 몸을 풀기 시작하는 다섯 번째 영자 다크호스 소지섭.
야야야야야, 이런 거.
또 거기가 서 있어. 죽을 일 아니야?
좋아? 지성아 좋아? 자, 오른쪽 오른쪽.
지금 5분 전이에요.
적당히 발라야지. 자, 좋아. 형이 해줄게. 이거뿐이 없다. 공격 화이팅!
어디? 안 된다 그래.
가자!
가지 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횡단팀의 기대를 한몸에 소지섭 드디어 입수 준비.
형이 바세린 발라주고 잊지 마라.
야, 기사님.
아, 이거 치사한 놈 참. 뭐 바세린 발라준 게 뭘 대단한 잊지 말라 그래. 봐봐.
그만. 화이팅!